어제 그 역대하 29장 말씀에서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되었을 때에 첫째 날, 첫째 해, 첫째 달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것으로 다 시작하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것이 16일 동안의 그러한 공사로 다 마쳐졌을 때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가서 왕이시여 당신이 명령한 대로 다 되었습니다라는 것을 보고합니다. 근데 이 말을 들었던 그 히스기야 왕의 마음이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이게 콩당콩당 뛰는 것 같습니다. 흡사 제가 어린 시절 그 첫 번째 초등학교 1학년 때 소풍 가기 전날 같은 그 느낌의 그러한 거라고 할까요? 제가 어렸을 때 첫 해에 첫날 그 소풍을 가는 때인데 제가 얼마나 그때 기대가 되고 소풍의 그 김밥이 얼마나 맛있게 보였던지 저희 어머니가 같이 가자고 싶어 같이 가자고 말씀하시는데요. 김밥 저 혼자서 다 먹겠다라고 오지 말라고 제가 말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 어렸을 때 그 김밥에 대한 욕심과 함께 그 소풍을 간다라는 게 얼마나 즐겁고 콩닥콩닥하였었는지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소원하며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가를 오늘 말씀 속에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게 되면요, 이러한 그 말씀 안에 그 있는 그러한 예배자들의 마음, 또 함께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 말씀 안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마음과 이런 말씀 볼 때는요, 같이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말씀 보십시오. 한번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 그 전날 그러한 보고를 듣고 나서 마음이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정말로 막 불일 듯이 일어나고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하, 예배 드릴 수 있구나. 오늘 예배 드리는 날이다. 그 전에 예배 드리지 못하였었는데 오늘 예배 드리는 날이다. 성전이 예전에는 그 성결하지 못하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못하였는데 오늘 드디어 예배할 수 있구나. 일찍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히스기야만 일어나는 게 아니죠. 주변 사람들도 다 깨웁니다. 성읍의 귀인들을 다 모읍니다. 동네 사람들 다 일어나라고 하는 것이죠. 왕이 이렇게 일어나고 준비를 하는데 그 주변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모으는 것이죠. 아마 그 전날 이게 성전이 완공이 되게 되면 우리가 예배하러 갈 것이다라는 것을 다 알렸을 것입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요, 오늘 그 가장 마지막 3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그러니까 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모든 예배들이 물론 그 계획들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이 계획들과 진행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그냥 순서에 따라서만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요. 되는 그러한 것들에 따라서 히스기야에게 마음에 주는 성령의 역사에 따라서 함께하는 것이죠. 함께 다 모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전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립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렇게 갑작스럽게 이러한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되어지지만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이 예배의 순서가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우리에게 차근차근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무엇을 하냐면요. 오늘 예배가 성전 재봉헌 예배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역대하 말씀을 시작하면서 성전의 그러한 봉헌 예배, 솔로몬 왕이 이렇게 드리는 그러한 예배로서 그 시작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봤었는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성전을 다시 깨끗하게 성결하게 하고 난 다음에 재봉헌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속죄제의 그러한 예배를 드립니다. 속죄제를 먼저 드려요. 그 21절 말씀 보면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옵니다. 이것은 모두 속죄제를 위하여서 준비한 그러한 제물들입니다. 이 속죄제의 제물들을 무엇을 위하여서 드립니까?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서. 지금까지 아하스 왕의 그러한 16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범죄함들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죄들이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못하였다라는 것 자체가 이 히스기야 왕에게는 또 이스라엘 이 남유다의 백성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죄에 대한 부담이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물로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지금 이것이 유월절의 그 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물론 이 대속죄일이 7월에 하는 거기 때문에 대속죄일의 그러한 때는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대속죄일의 그 날과 같이 먼저 죄를 속죄하는 것으로서 시작합니다. 양도 많죠. 보통은 숫염소 그 하나님 앞에 그 드릴 때 한 마리씩 해갖고 성전 안에서 그 피를 뿌리는 것 있고 또 아사셀 염소로 이렇게 나아가게 하는 그런 염소가 있는데 오늘은 보면 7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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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마리의 그러한 그 양, 그 속죄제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지었던 그러한 죄악들이 너무나 크죠. 완전 수를 뜻하는 그러한 7마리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또한 그 어린 양, 숫염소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론의 제사장들을 다 명령했어요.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합니다. 숫소를 잡습니다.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에 뿌립니다. 숫양들을 잡습니다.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에 뿌립니다. 어린 양들을 잡습니다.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에 뿌립니다. 왜 제단에 뿌려야 되겠습니까? 그 전에 예배드리지 못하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모습들과 함께 이 제단도 정결치 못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제단부터 정결하게 하는 것이죠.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 그 위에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왔을 때에 그 대표자들이 가서 안수를 합니다. 그 위에 안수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속죄제물에 안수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명복을 빌어주거나 짐승의 그러한 어떠한 권리를 위하여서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그러한 모든 죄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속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젯밤에 갑작스럽게 저한테 어떤 형제한테 전화가 왔어요. 누군지도 잘 모릅니다. 갑작스럽게 전화가 왔는데요. 목사님, 죄에 대한 말씀이 무엇이나요? 하면서 저한테 급하게 막 묻는데 그 청년의 그 전화를 들으면서 말씀을 제가 나중에 그래갖고 정리를 해갖고 딱 보내줬었는데, 하나님 앞에 그 죄에 대한 속하고자 하는, 회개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느껴지더라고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히스기야는 더 그렇죠. 우리의 죄악이 너무나도 크구나. 하나님 앞에 그 위에 안수하며 우리의 그러한 모든 죄가 이 염소에게 다 전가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염소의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서 제단에 드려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죠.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합니다. 지금 이 온 이스라엘이라는 이 단어가요, 그 전까지는 사실 이게 잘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게 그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누어진 다음에는요. 근데 지금 이때가 그 생각하기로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그러한 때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남유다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그러한 죄악을 향하여서 그들이 나누어지고 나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였습니까? 그 피를 속죄제물로 삼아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속죄하는 것입니다.
이 속죄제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자. 그 다음에 하는 두 번째 그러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번제에 대한 그러한 제사를 그 다음에 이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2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에서는요, 번제 제사를 드립니다. 이 번제 제사를 드릴 때에, 근데 이 속죄제의 제사와 번제 제사를 드릴 때요, 한 가지 아주 틀린 다른 한 가지의 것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속죄제의 그러한 제사를 드릴 때에는 아무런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없습니다. 그들의 죄에 대하여서 그들이 속죄하여 주시기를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나아가는데, 이 번제제에서부터는 하나님 앞에 찬양과 함께 드립니다. 우리 25절 말씀 보면 왕이 레위 사람들을 그 여호와의 전에 다 이렇게 서게 합니다. 그리고 그 서게 하였을 때 그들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 하냐면요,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합니다. 이 제금과 비파와 수금은 우리 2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의 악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만들었던 그 악기, 성전의 그러한 봉헌을 위하여서 언약궤가 올라올 때 쓰여졌던 그 새 노래와 그 새로운 악기로서 하나님 앞에 찬양드렸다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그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들이, 또 제사장들은 나팔을 잡고 다 서서 번제를 드리기 시작할 때 어떻습니까? 우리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히스기야의 그러한 명령에 따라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시작할 때에 동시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팔을 불고 악기를 울리며, 28절 말씀 보면 온 회중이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모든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당신만이 온전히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온전히 당신께만 우리가 예배합니다. 노래하는 자들, 레위인들은 노래합니다. 나팔 부는 제사장들은 나팔을 붑니다. 언제까지요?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번제 예배를 드릴 때에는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라는 것이죠. 속죄제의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들의 죄를 다 회개하며 그 죄의 문제에 대하여서 해결하고 나갔다면, 이 번제의 그러한 예물을 드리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드리는 그러한 예배입니다.
29절 말씀 어떻습니까? 그 제사 드리기를 마칠 때까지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자들이 다 엎드려서 경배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그래야 되죠. 우리의 예배가 이래야 되죠. 또 30절 말씀 보면 어떻습니까? 이 히스기야가 왕과 또 아침에 불렀던 그런 모든 사람들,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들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께 찬송하게 하매, 다 함께 찬송합니다. 다 함께 경배하며 찬송하죠. 그때 그들 안에 있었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가장 큰 즐거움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영광의 찬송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즐거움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세상에 무엇을 많이 받아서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만으로 즐거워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히스기야와 온 백성 사이에 있었던 그 예배를 통한 그 공유함이었었죠. 이게 예배를 통하여서 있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라고 할 때요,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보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것. 그 죄가 다 속하여졌기 때문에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그들의 모든 죄를 다 하나님 앞에 다 맡겼기 때문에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 성전 봉헌 예배를 보게 되면요, 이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 뒤에 말씀에 보게 되면 함께합니다. 또 우리 그 31절 말씀서부터 우리 그 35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화목제에 또 예물을 드립니다. 앞에 속죄제의 예물을 드리죠. 그 다음에 번제의 예물을 드리죠. 화목제의 예물을 드립니다. 화목제의 예물은 무엇입니까? 함께하는 즐거움입니다. 하나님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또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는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나누죠. 나누는 것입니다. 한번 말씀 보십시오. 우리 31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히스기야가 말합니다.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서 여호와께 드렸으니, 이제는 모두 다 함께 나와서 여호와 앞에 감사의 제물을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전으로 가져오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들이 자신이 그 하나님 앞에 제물, 번제물과 함께 화목제물을 가져오는 것이죠. 이번에는 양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함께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요. 우리 32절 말씀 보게 되면 번제물의 수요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요. 또 우리 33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앞에 것은 번제물은 다 태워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화목제물 같은 경우에는 같이 나누어서 먹는 것이죠. 우리 33절 말씀 보게 되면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얼마나 많은 그러한 것들을 드립니까? 왜냐하면 여기에 모인 그 사람들이 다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누기 위하였습니다. 물론 이 예물의 그러한 그 숫자를 보게 되면 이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숫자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사람들은 다 모인 것입니다. 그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것이죠. 이들이 자신들의 죄에 대하여 전심으로 회개하여 속죄물을 드리고 번제 예물을 드림으로 다 드리고 난 다음에 화목제 예물을 드림으로 함께 하나님께 즐거움으로 예배드리며 같이 음식을 나눕니다. 음식을 나눠요. 그런데 이렇게 예배드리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드리는 그 예배를 나타내는 것 아닙니까? 속죄의 예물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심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의 죄는 아까 앞에서 우리가 말씀해 보았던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숫염소의 머리에 안수하며 그 죄를 담당하기를 기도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예수님께 전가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함으로 우리에게 일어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어지죠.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죄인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된 자로서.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드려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며 성도 안에 교제하며 예배하는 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지만요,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였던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즐겁게 예배하는 자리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제대로 참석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우리 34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을 누구로 이야기하냐면 제사장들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왜 이 사람들이 부족합니까? 이 제사장들이 부족하니까 번제의 짐승을 능히 벗길 수 있는 사람들이 부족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것들을 제사장들이 해야 되지만 레위 사람들까지 같이 와서 합니다. 왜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가 다 맞춰지지 못하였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더 성심이 있었기 때문에, 온 마음으로 함께하였기 때문에 레위 사람들이 이 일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더 예배를 사모하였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몇 가지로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열왕기하 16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이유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열왕기하 우리 16장 우리 말씀, 요 말씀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6장 우리 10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요. 우리 열왕기하 16장 10절과 11절 말씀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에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참 안타까운 것은요, 아하스 왕이 그렇게 범죄할 때에 그와 함께 하였던, 그를 도왔던 제사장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권면해야 될 그러한 제사장들이 오히려 아하스 왕에게 동조하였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도 보면 사실은 그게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지만 그러한 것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될 그러한 제사장들이 함께하지 못하여 그 죄악 때문에, 자신들의 그 모습 때문에 꺼려지는 마음들이 있는 것이죠. 어떠한 사람들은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제외된 사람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요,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큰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주지 않습니까? 혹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가 다 준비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게으르거나 혹시 우리의 심령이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은혜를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제사장들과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성심을 다하고 있지 못한 부분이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주어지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기쁨으로 누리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유지하며 구별되게 살아가야 됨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삶을 한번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를 받지 못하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사모하지 않고 거룩하게 준비되지 않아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이유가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그 큰 은혜를 준비하셨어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기 위하여 준비되어져 있지 않다라고 하면 누릴 수 없다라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오늘 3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까 우리가 보았던 말씀과 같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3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하고자 하는 그러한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며 즐거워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은혜가 우리 안에 날마다 차고 넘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야 되겠죠. 하나님의 만찬 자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때 날마다 누리는 그 성령의 충만하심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